여러분 안녕하세요. 스타트업TV입니다. 오늘 스타트업 Q&A 시간으로 오늘도 그 자금이나 창업에 관해서 고생하고 계시는 그런 같이 함께하는 이런 창업 동료분들이 애로사항을 함께 보고 같이 한번 해결책을 찾아보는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박JS님이 그 질문을 남겨주셨습니다. 매출 안 나오는 힘들고 어려운 소상공인 대출해준다고 신청하라고 하더니 매출이 적다고 안 된다고 하는 건 뭔지, 사람 데리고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보증재단하고 통화할 때 쌍욕이 나올 뻔한 걸 겨우 참았네. 왜 우리나라는 지원이 아닌 대출을 해줄까요? 여러분 이거 지금 이 질문이 절대 남의 일이 아니라는 거를 아실 수 있어요. 정말로 여기 JS님이 남겨주신 질문이 상당 부분이 그 창업자라면 한 번쯤은 경험해봤을 일이고, 만약에 경험을 안 하셨던 분들이 자금을 신청하러 가는데 이런 상황이 생기면 정말 청천벽력 같은 일들이 발생을 하거든요. 정말 그 어려운 그 일을 겪으셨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정부 사업, 저도 참 이런 부분에서 좀 책임감을 느끼는 게, 다양한 창업 자금이 있다고 제가 소개는 했지만 대출해준다고 신청하라고 공문에 나와 있잖아요. 대상이 된다고. 근데 막상 갔더니 심사 결과 매출이 안 나와서 대출이 어렵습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가 나온다는 거죠. 그리고 보증재단하고 통화를 하셨나 봐요. 보증재단하고 통화해서 욕이 나올 뻔한 걸 겨우 참으셨다고 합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어려울 때 지원하면 해줄 줄 알았는데 그것도 요건이 있고 평가를 한다는 거죠. 여러분은 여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리고 무엇이 문제고 여기를 어떻게 우리가 이제 이런 상황에 닥쳤을 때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까요? 생각보다 정말로 이게 딱 숨이 막혀오고 여기서 돈을 받아야 뭔가 문제가 해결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내 계획대로 안 되면 대안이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그 대안은 대개의 경우 별로 없습니다. 그리고 상당히 품질이 안 좋은 고금리 대출이라던가 그런 경우밖에 없는데, 그런 대출을 받으면은 정말 초과상환을 태울 수 있는 그런 문제도 되고요. 참 어려운 상황인데 이런 문제에 대해서 한번 같이 한번 여러분들과 고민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근데 여러분들하고 좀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이 영상을 보면서 여러분들 중에서 경험이나 노하우가 있으신 분들이 더 좋은 의견이 있으시면 함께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업 관계자이신 분들도 좋고요. 컨설턴트나 아니면 같이 자금을 받으셨던 분들, 어떤 분들도 좋으니까 이런 상황에 계신 문제점이 있는 분들을 위해서 같이 한번 우리가 의견을 만들어 보고 이런 어려움이 처했을 때도 창업자가 의연히 대처할 수 있도록, 또 이런 문제가 생기지 않게 예방할 수 있도록 함께 알아봤으면 좋겠어요. 다시 한번 질문 한번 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소상공인 대출을 해서 신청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즉 대출 요건은 가능하신 거예요. 근데 매출이 안 나와요. 매출이 없다고 해서 대출이 안 된다라고 보증재단에서 얘기했다는 겁니다. 자, 이 경우를 여러분 체크하시면 됩니다. 일단 어떤 부분을 할까요? 이거예요. 자, 일단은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정부 지원, 자금 지원이 대상은 됩니다. 그런데 뭔가의 그 평가 기준에 부합하지 않은 거죠. 이 평가 기준이 대개 보면은 가장 첫 번째로 보는 게 매출이고, 그리고 신용점수도 여기에 포함이죠. 그리고 이제 향후 이제 뭐 담보라든지 아니면 뭐 상환 가능성 뭐 이런 것들도 여러 가지 따질 수가 있겠는데요. 이런 내용들을 보는데 가장 많이 질문을 받는 게 매출이 안 나와서 안 돼요라는 질문, 그런 답변이 제가 봐도 가장 많은 그 대출 취급 기관에서 이런 발생하고 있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이 기관에서도 많이 아시겠지만 저희 같은 경우에서 보통 기관에서 이렇게 만약에 매출이 안 돼요 하고 탈락을 하게 되면 선생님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대표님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많이들 얘기를 하시거든요. 정말 거의 1, 2순위 질문 중에 하나라고 할 수 있어요. 그럼 이 대출 취급 기관이 어디냐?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 그리고 기술보증기금, 줄여서 얘기하겠습니다. 신용보증기금, 그리고 댓글로 말씀드렸던 신용보증재단, 거의 이 정도가 될 거고, 조금 더 넓게 얘기하면은 은행, 이렇게 되겠죠. 이런 기관들에서 가장 많이 얘기하는 게 매출이 적어서 안 됩니다. 매출을 늘려오시면 저희가 대출을 해주겠습니다라는 내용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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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옵니다. 그러면 이런 관점에서 이제 이걸 어떻게 얘기할 수 있느냐, 그거 볼 수 있는 거죠. 실제로 여러분이 이제 나중에 정책자금, 우리가 이제 대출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정책자금, 대출과 융자의 성격을 갖고 있는 이 자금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대출이 나가려면 어떠한 평가를 거칩니다. 특히 담보력에 대한 평가를 거치는데 보통 이 담보가 4가지 담보 정도가 있어요.
가장 많이 평가하는 게 이제 신용평가입니다. 그래서 대표자의 신용점수를 기반으로 하는 거죠. 아니면 대표자가 보유한 자산이라던가 이런 걸 보고 무보증으로 자금을 주는 거를 얘기를 하게 돼요. 그 다음에 매출을 담보로 합니다. 이게 가장 많이 기업에서 평가하기 쉬운 방법입니다. 매출을 담보로 해서 매출액이 한 25% 정도라고 할게요. 이 정도를 줍니다. 즉, 우리 회사가 연매출이 1억 원이야. 그러면 여기 25% 곱하면 어떻게 돼요? 2,500만 원 대출이 나오는 거죠. 연매출이 2억 원이면 5천만 원 대출 나오는 거고, 이렇게 계산하는 산식입니다. 이 매출 담보의 산식은 적게 평가하게 되면 이제 약간 기관이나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만 많이 평가하면 50 정도까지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시설 담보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을 가지고 담보대출을 한다든지 아니면 건물을 가지고 담보대출을 한다든지 이런 경우가 있고, 마지막에 기술을 가지고 담보를 할 수 있습니다. 가장 많이 요즘에 좀 늘어난 것 중에 하나가 특허권 같은 지식재산권을 담보로 이렇게 해주는 경우, 이런 경우들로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담보라고 해서 무조건 다 이제 뭐 다 저당을 잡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그런 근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융자가 가능한 근거. 그래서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신용을 먼저 맞추면 그 다음에 매출을 보고 시설이나 기술은 좀 이제 특수하게 봅니다. 그래서 시설이나 기술은 나중에 여기서 저당권을 잡든지 근질권 뭐 이런 식으로 잡아서 나중에 처리하게 되죠. 일반적인 기업들은 신용담보 아니면 매출담보 형태로 가는데, 특히 요 매출담보 형태를 가장 많이 따지게 됩니다. 특히 소상공인 같은 경우 기술을 뭐 이렇게 담보로 잡을 만한 기술이 별로 없고, 시설도 대부분 임대차를 하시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특히 인테리어 된 장비나 이런 경우들은 인테리어 시설 뭐 이런 것들, 뭐 책상, 테이블 이런 것들은 담보로 잡기 어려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신용 아니면 매출 위주로 잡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쉽게 얘기하면 탁상 견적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떤 게냐? 보통 제가 대출이 필요해요. 그러면 나는 기관에 가서 상담을 받을 건데, 어떤 기관은 뭐 직접 방문하라고 하지만 또 어떤 데는 방문하기 전에 미리 뭐 온라인으로 뭐 입력하라고 하기도 하고, 아니면 전화 상담부터 하고 이렇게 갈 수도 있죠. 근데 어떻게 보면은 1차적으로 탁상 견적이 가능한 경우가 아까 얘기했지만 매출을 기준으로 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제가 매출이 작년에 코로나로 어려워가지고 2천만 원밖에 못했어요. 2천만 원에 여러분이 25% 하면 얼마가 됩니까? 400, 500 정도가 되겠죠. 그러면 500만 원인가요? 근데 이제 50%를 잡아도 1,000만 원밖에 안 되는 거죠. 그런데 이제 그러면 최대 대출이 많이 나와야 1,000만 원인데 보통 소액 대출은 웬만하면 대출을 해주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매출이 일정 수준 이하인 경우 딱 봐도 여기는 정확하게 평가를 한다고 해도 대출이 안 나올 것 같으니까 전화나 이런 기초 상담 과정에서 돌려보냅니다. 이런 상황들이 우리나라에서 융자 쪽에서는 상당히 비일비재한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근데 이해는 됩니다. 왜 그러냐면 어차피 심사역들을 통해서 이렇게 빡세게 평가를 해도 대출이 안 나올 건데 못하러 생고생을 하시냐, 나중에 돌려보낸다라고 볼 수 있죠. 이 부분에서 뭔가 하나 아쉬운 건 뭐냐면 지금 어떠어떠한 부분이 문제이니까 이 부분을 조금만 해결을 하시면 지원이 가능합니다라고 얘기하면 얼마나 이뻐요. 그렇죠? 지금 뭐 얘를 정확한 사이는 모르겠지만 JS님이 매출이 3천인데 실은 매출이 5천만 되면 저희가 어느 정도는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근데 2천이 부족하니까 2천만 좀 더 해서 오세요라고 아니면 그 정도면 좀 더 긍정적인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라든지 그런 가이드를 주면 참 좋을 텐데 지금 제가 여태까지 경험했던 관공서에서는 그런 가이드를 주지 않죠. 된다 안 된다 가능성이 거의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잘라서 줍니다. 근데 그런 부분도 이해가 되는 게 왜냐하면 이쪽에서 어떻게 보면 가견적을 내주시는 분들이 실제 평가하는 분들하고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책임자가 달라질 수도 있고 또 여기서 만약에 2천만 원 매출 더 해오면 대출이 될 것 같다고 얘기를 했는데 실제 평가 과정에서 그게 많이 바뀔 수가 있는 거잖아요. 예상하지 못했던, 왜냐하면 말 그대로 대충 상황을 물어보고 견적을 낸 거기 때문에 제대로 평가했을 때 보니까 뭔가 빠진 문제들이 있어서 한 매출 2, 3천을 더해도 줄 수 없는, 대출이 나갈 수 없는 뭔가의 그런 크리티컬한 이유들이 나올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이런 대출기관에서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뒤를 책임져 줄 수도 없고 민원 같은 소지가 더 괜히 어떻게 보면 약간 컨설팅의 영역이죠. 멘토링이나 컨설팅의 영역인데 이런 부분을 섣불리 얘기했다가 실제 평가 때 만약에 또 떨어지게 되면 얼마나 화가 나겠냐고. 그렇죠? 그러니까 이쪽에서는 사유를 제대로 얘기해 주는 경우는 거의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말씀을 좀 드려볼 수 있어요. 나중에 언젠가 이런 시스템이 개선이 되면 이런 컨설팅 쪽이 서비스가 별도로 붙어서 자금에 탈락하신 분들을 위해서 뭔가 경영 자금 조달을 위한 자체 기관에서 컨설팅 같은 게 있으면 참 좋을 텐데 현재 시스템상에서는 XO 된다 안 된다 거의 이 정도로만 얘기하고, 특히 되는 경우는 방문해 보세요 평가로 가는 거고, 안 되면 지금처럼 돌려보내는데, 그 중에서 가장 어찌됐든 간에 욕은 하겠지만 그 창업자가 납득할 수 있는 근거가 매출이 낮다는 거예요. 매출이 낮다고 얘기하면 솔직히 할 말이 없거든. 근데 당신의 아이템이 사업성이 부족합니다. 그러면 내가 정말 할 말이 많은 거지. 왜 이거는 지금 잠깐 왜 너는 내 사업도 모르면서 사업성 없다고 얘기하느냐 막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가장 이제 분쟁이 소지가 없이 보통 얘기하는 부분들이 이 아까 매출 담보를 가지고 얘기한다는 거지요. 근데 실제로 대출을 봤을 때 어떻게 보면 이 대출 시장은 조금 더 복잡합니다. 왜 그러냐? 아까 얘기했지만 우리가 매출이 없어서 대출이 안 나오는 경우가 실제로 맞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가끔 특수한 상황이 발생하기도 하죠. 어떤 상황이 발생을 할까요? 예를 들어서 이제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예산이 남았다라던가 아니면은 새로운 사업을 업종을 추가를 했다. 기존의 업종은 매출도 안 나오고 미제 비전도 없는 거 맞다. 내가 새로운 업종, 새로운 아이템은 비전이 충분히 있으니까 이쪽 위주로 봐달라 이럴 수도 있고요. 특히 이번에 대선이잖아요. 추경 예산 같은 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산이 이렇게 좀 증액이 되고 또 아니면 신규 상품 같은 게 나올 수가 있죠. 신규 상품 같은 게 나와서 해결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조금 더 다른 이유로 그 뭐라고 했지? 타기관. 타기관. 우리가 재단이라고 얘기하셨잖아요. 근데 재단이 아닌 뭐 신용보증기금이라던가 아니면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의 직접 대출 상품에서는 가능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시고자 하는 업종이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게 그냥 중소기업 자금으로도 지원이 가능하다, 뭐 이런 부분이 있다면 우리가 중진공 대출로도 가능을 해볼 수 있겠다는 내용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저도 저런 매출이 부족해서 대출이 안 나온다 이런 내용을 실제로 저도 들은 적이 있고 저도 받았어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많은 창업자분들이 받는 역할 중에 하나지만 이런 경우에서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첫 번째, 자금에 대한 부분만으로 해결하는 부분과 그 다음에 경영을 어떻게 바꿔서 해결한다는 부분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기존 사업을 끝까지 하면서 영위하면서 다른 부분을 찾겠다고 한다면 이런 식으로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1번, 내가 재단에서 전화를 해가지고 안 된다는 얘기를 들었잖아요. 그러면 플랜 B를 세워요. 다음을. 그럼 어떻게 됩니까? 저는 기금, 신용보증기금, 예를 들어서 신용보증기금에 가서 전화가 아니라 방문을 한다. 이런 식으로. 이것도 안 돼? 그러면은 만약에 기술 쪽이 있다면 기술보증기금에 가서 방문을 한다. 물론 전화도 좋지만 가능하면 방문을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좀 드리긴 합니다. 그리고 4번 직접 대출을 이용할 수 있죠. 이렇게 갈 수 있고요. 5번 최근에 비대면 상품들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은행권이라고 해도 이런 경우들이 발생할 수 있죠. 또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이건 좋은 방법은 아니지만 일단 이금융권이라도 우리가 땡겨가지고 이금융권 자금을 받아서 어느 정도 원하는 대로 맞춰줄게라는 얘기죠. 자, 매출 끌어올렸으니까 자, 이제는 다시 기관에 가서 돈을 받는다. 이런 형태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프로세스를 딱딱 이렇게 정해놓고 1번 안 됐어? 그럼 2번 가자. 2번 안 돼서 3번 가자. 이런 부분을 해야 되는데 좀 마음을 비우고 좀 가실 필요가 있어요. 네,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전화 상담은 솔직히 가능하면 저희는 좀 자제를 하셔라는 말씀을 좀 드리는 게 왜 그러냐면 물론 전화 상담이 아까처럼 그런 좀 어느 정도 자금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한 생각보다 맞을 겁니다. 그 전화 상담에서 만약에 대출이 안 나온다고 하면 실제로 방문해도 거의 안 될 가능성이 커요. 근데 기업이 상황이라는 게 있을 수 있고 우리 회사의 상황이 지금은 안 좋지만 앞으로 좋아질 수 있을 거라는 그런 근거와 내용들이 만약에 대표님이 준비가 되어 있다면 그런 내용을 가지고 방문을 하다 보면 설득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러면 그런 경우에서 어떻게 보면은 인정이 될 수가 있는데 저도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어떤 분들하고 상담을 할 때 실은 댓글로 많은 분들이 남겨주시고 저희가 비대면 상황에서 같이 댓글이나 게시물로 얘기할 수밖에 없지만 가능하면 직접 방문해서 상담을 하는 거를 권장을 합니다. 왜 그러냐면 실은 떨어져야 될 이유도 많이 있겠지만 자세히 들어보면 어떤 특정한 그런 장점이나 그 회사만이 뭔가 나중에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다면 아니면 그런 근거 자료들, 회사가 생각보다 재산이 많다던가 담보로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다든지 그런 내용들이 있다면 최대한 모아가지고 적극적으로 우리가 근거로 제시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그냥 매출 때문에 안 돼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는 아까도 제가 그런 하나의 1년의 그런 대출기관의 관행에 대해서 설명드린 바가 있지만 제가 틀릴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실제적으로 그런 상황이 많이 발생하는 건 사실이니까요. 근데 방문을 하고 여러분이 가능하면 지금 회사가 안 좋지만, 매출이 안 좋지만 이러이러한 우리가 플랜을 했을 때 잘 될 수 있을 것이라는 부분을 너무 길게 쓰지 말고 핵심적인 내용과 실제로 가지고 제시를 한다면 훨씬 낫죠. 그래서 가능하면 전화로 얘기하기보다는 방문을 하고, 방문이 안 된다고 하면 비대면 요즘에 시스템 같은 걸 한다면 최대한 이 자금을 줬으면 우리가 잘 일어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여러분이 어느 정도 플랜이라든지 거기에 대한 근거라든지를 제시해 준다면 좀 더 확률을 올릴 수 있을 걸로 보이고, 그 다음에 여기 말씀드린 것처럼 1이 안 될 때 2로 가고 2로 안 돼서 3으로 가다 보면 이쯤에 될 수도 있잖아요, 보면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희망을 잃지 않고 try를 해보는 겁니다. 근데 요 1, 2, 3은 우리가 간접금융 대리대출이죠. 간접금융 대리대출이에요. 대리. 그러다 보니까 보증기관에서 하는 거, 여기는 직접 대출, 정부에서 하는 거죠. 4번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조금 더 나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원래 은행 대출이 작년 같은 경우 일반적으로는 요 1, 2, 3, 4보다 가장 난이도가 훨씬 더 높은 영역이었지만 비대면 대출이 작년에 출시가 서비스 되다 보니까 생각보다 그 이용자 수가 적었고, 그리고 어떻게 보면은 그 비대면 심사의 룰에 따라서 생각보다 자금을 잘 받은 경우들이 많이 있었더라는 거죠. 금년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런 부분으로도 우리가 해결할 수가 있을 겁니다. 그렇게 되고, 과연 매출이 문제냐라고 한번 생각해 볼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은 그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지만 특히 신용점수 중요하죠. 신용점수에 대한 부분들이 있고 매출에 대한 부분들이 있고, 그죠? 그리고 앞으로의 성공 가능성, 이런 사업성 이런 부분들도 생각보다 중요한 데이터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가끔 어떤 분들은 매출도 별로 없는데 초기 기업의 한정이지만 그런 사업성 부분이 인정받아서 자금이 잘 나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자금이 안 된다 그러면 아예 그냥 요 기업은 포기하고 아예 새로운 기업을 세워서 새로운 기업으로 자금을 받자라는 전략을 세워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자금에 대한 방법도 이렇게 좀 순서를 가지고 전략을 짜고, 그리고 체계를 가지고 한번 우리가 좀 디딤돌, 돌다리 두드려보듯이 갈 수 있다는 면입니다. 그리고 그 우리가 재단이나 기금 어떤 분들도 그분들도 고충이 있으니까 그렇게 나오겠지만 안 된다고 얘기를 들으면 왜 안 되냐? 그럼 어떻게 하면 될 수 있냐? 그런 부분들까지 한번 더 물어보고, 거기에 대해서도 명확하게 답변을 못 받을 경우 실제로 이런 관련된 그런 컨설팅이라던가 관공서에서도 요즘에 무료로 하는 컨설팅들이 많고, 소상공인 같은 경우도 소상공인 컨설팅 지원 사업들이 매년 무료로 서비스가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굳이 유료 기업을 찾아서 하실 필요는 없죠. 근데 이제 어찌됐든 간에 해결을 원하신다면 우리는 이런저런 답을 한번 찾아보실 필요가 있을 걸로 보여요. 그리고 여기까지가 자금에 대한 솔루션이고 아까 경영에 대한 관점인데 실제로 사업이 안 된다라는 거죠. 근데 진짜 그 대출이 매출이 안 나오고 앞으로도 매출도 안 나오겠지만 대출도 어려울 것 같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 실제로 정말 냉정하게 판단이 됐다 라고 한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사업을 좀 변경해 보는 거죠. 사업을 개선해 보는 겁니다. 그리고 아니면은 힘들더라도 지금 시점에서 폐업을 하고 재창업을 하는 거죠. 이런 상황을 해볼 수도 있고, 아니면 극한의 상황이지만 아이디어를 내서 기존에 안 하던 방법과 뭔가 이런 기술을 적용해서 어떻게든 한번 매출을 올려보는 거죠. 뭐 이런 식이든 간에 이제 의사결정을 힘든 상태지만 우리가 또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고요. 특히 요 개선과 폐업 후 재창업 요 지원에 관한 거는 우리가 희망 리턴 패키지를 소상공인 희망 리턴 패키지라는 지원 사업이 있더라 얘기 드렸고, 재창업을 하게 될 경우에는 이제 1억 원을 줄 수 있는 그런 대출도 추가로 존재한다 라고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시고자 하는 아이템 그런 내용에 따라서 경영을 좀 개선을 하거나 그 과정에서 어떻게든 짜내겠다, 그래서 자체적인 내부 자구책을 만들어 보겠다라는 것도 필요해 보이겠습니다. 자체적인 자구책, 그리고 자금을 어차피 자금을 주는 기관들은 여러 군데잖아요. 최대한 정부기관을 1순위로 하고, 그래도 안 되면 은행이 비대면, 그래도 안 되면 이금융권에서 금리 낮은 거, 그런 식으로 여러분이 판단을 해볼 수가 있고, 그런 경영에 대한 아이디어들을 좀 크게 좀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실은 제가 괜히 의견 남겨주신 분에 대해서 너무 사족을 달지 않았나, 그랬다면 제가 먼저 좀 죄송하다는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정말 요 질문 내용에서 보면은 정말 뭐 매출이 안 돼가지고 대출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확 나와버린 거잖아요. 근데 이 부분이 실제로 맞을 수도 있지만 막상 아까처럼 자료를 잘 준비해서 가시면 될 수도 있더라라는 말씀을 같이 한번 드려본다라고 할 수가 있겠어요. 그리고 실제로 정말 매출이 적어서 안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다른 지원 사업이라든지 아니면 자체적인 자구책을 힘들더라도 찾는 그런 부분이 필요할 거고, 그 현재 상황에 맞게 어떻게든 최선의 답을 찾아볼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죠.
마지막으로 왜 우리나라는 지원이 아닌 대출을 해줄까요? 라고 말씀이 되어 있는데, 실은 이 부분에 대해서는 맞죠? 네. 소상공인 같은 경우는 대출이 베이스입니다. 정확히 얘기하면 일반 창업이죠. 일반 창업, 일반 서비스업입니다. 자영업이죠. 자영업, 도소매, 그리고 우리가 개인 서비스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미용실이나 세탁소 이런 것처럼, 그러면 용달 뭐 이런 분들이 일반 서비스 쪽에 속합니다. 일반 서비스는 대부분 대출로 지원을 합니다. 근데 간혹 대출로 지원하지 않는 상품이 2022년에 나오긴 하는데요. 상당히 그 규모가 작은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다른 사업 분야를 융합해서 창업하는 경우 좀 무상지원금도 들어가고, 저희 영상에 희망 리턴 패키지라는 사업을 보시면 경영을 개선하거나 아니면 폐업 후 재창업할 때 2천만 원 한도 내에서 무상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부분이 너무 힘드시면 우리가 이제 기술 창업으로의 전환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조업이라던가 소프트웨어 아니면 콘텐츠, 4차 산업, 소부장 이런 쪽을 만약에 창업 아이템을 할 경우에는 상당히 많은 무상지원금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역시 이것도 말이 이것도 기회라는 것이지 사업 계획서를 잘 쓰셔야 되고 창업 준비를 잘 하신 다음에 어느 정도 경쟁률이 있습니다. 좀 작은 건 한 5대1, 높은 건 한 20대1, 그리고 지자체의 좀 소액 금액은 한 2대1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이런 경쟁률을 뚫으면 기술 창업 쪽은 무상지원금이 많아요. 근데 일반 서비스업은 무상지원금이 상대적으로 적습니다. 그래서 그 JS님이 얘기하셨던 이 말씀이 정말로 저도 좀 이번에 새로운 정부의 기관에서 반영이 좀 됐으면 좋겠어요. 소상공인 쪽도 무상지원금을 좀 늘려서 어떻게 보면은 그 하시는 분들이 조금 더 의욕을 가지고 자영업에 대해서 할 수 있도록, 지금 무너진 소상공인들을 끌어올려야 되는 시기니까 그런 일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저희 부족한 영상, 어떻게 보면 제가 약간 그 생각이 들어요. 제 영상 보시고 괜히 그 대출 받으러 연락하셨다가 속만 상하고 그러시지 않았을까. 그래서 참 어떻게 보면 저도 <laughs> 좀 책임감을 느끼고요. 혹시나 만약에 제이스님이 더 자금 받으시면서 어쨌거나 사업을 하는 과정에서 어려사항이 있으면 제가 뭐 해결을 드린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최대한 한번 같이 옆에서 고민하고 노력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또 많은 그 창업하시는 분들이 또 다른 분들의 어려움도 같이 도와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제가 이 분야의 최고의 전문가가 아니라 대부분 보면 어떤 기업의 사례, 어떤 상황에서의 사례들이 나름대로 내부적으로 그 경험이 데이터가 있을 뿐 항상 상황은 바뀌더라고요. 그리고 업종이나 아이템 이런 경우에 따라서 또 틀려질 수 있고요.
여러분들의 노하우도 같이 함께 잘 나눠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매출이 부족해서 대출이 안 나오고 이런 가슴 아픈 사례들이 여러분의 상황에 많이 발생하지 않기를 바라고요. 또 그런 상황이 발생한다고 하더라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럴 수 있어. 다음 플랜, 다음 플랜 짜면서 하나씩 하나씩 씩씩하게 해결해 나가시는 그런 기업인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스타트업에게 도움이 되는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해 주시면 큰 도움이 됩니다. 더욱 자세한 정보는 네이버 카페 창업자금연구소를 확인해 주세요.